한 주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은 3월 14일 금요일 미국 현지 시간으로 장이 끝나고 48분 정도 지난 시점인데요. 자, 여러분, 제가 어저께 엔비디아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엔비디아 GTC를 앞두고 양자 컴퓨터들. 자, 요거 좀 한번 보기 전에 제가 좀 전에 정말 감동적인 편지를 하나 받아서 요거 좀 읽어드리고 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팀장님께, 팀장님 덕분에 반토막 났던 계좌가 80%나 복구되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20만 불의 계좌가 10만 불까지 내려앉았을 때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미주놀 공부방에 들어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에 과감하게 모든 종목을 팔았고 저에게는 마지막 10만 불이 전부였습니다. 정말 앞이 캄캄하고 죽고 싶은 마음뿐이었지만 팀장님이 그러셨지요. 나를 믿고 3개월만 시키는 대로 해보자고. 3월 11일 이날을 똑똑히 기억합니다. 애프터마켓에서 테슬라 영상이 띵 하고 올라왔습니다. 테슬라 210.64 영상을 보는 내내 화면엔 그 가격이 그려졌습니다. 저는 고민했습니다. 더 내려갈 것 같은데, 다른 유튜버들은 더 내려간다고 했는데, 근데 이분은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이 가격을 이야기하지? 하지만 저는 계속해서 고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믿고 가보자. 그리고 매수했습니다. 팀장이 그러셨죠. 테슬라를 보고 TSLA를 사는 거라고. 그리고 이틀 만에 35%의 수익, 과감하게 익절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3월 13일 멤버십 영상에서 양자 컴퓨터 4N방을 정확히 짚어주셨지요. 사실 저는 과거에 아이온큐를 과거에 심하게 손절한 기억이 있어서 양자 컴퓨터에 대한 반신반의하는 마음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마진만 쓰지 않는다. 믿고 가보자. 밤을 꼴딱 새면서 프리장부터 매수했습니다. 알려주신 대로 3회에 걸쳐서 전고돌, 그리고 오늘 종가 46.89%. 제가 매수한 종목은 QBTS. 팀장님처럼 저도 BTS 암이거든요. 다시 선택. 그리고 지금 현재 수익률 45%. 애프터마켓에서도 빠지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행복한 고민을 하는 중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가지고 갈까? 그럴 때 팀장님은 저에게 알려주셨죠. 그럴 때는 분할 매도로 접근하는 것이고 상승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계속 들고 가는 것이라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팀장님의 혜안에 그저 감탄에 감탄에 소름에 소름에 공부방에 제가 있지 않다고 한다면 과연 멤버십 영상만을 보고 매수를 했을까요? 못했을 것 같습니다. 미주놀 공부방이 리딩방이 아니라는 거 압니다. 하지만 한 가지, 정말 팀장님처럼 성실하고 열정적으로 팀장님 말씀처럼 혼신을 다해 가르치는 분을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팀장님의 115연승의 scalping 기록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번 이 학생이 얘기한 어저께 영상이거든. 멤버십 영상 한번 잠깐 볼게요. 장난 아니죠. 그 다음에 QBTS도 자, 바닥 다지고 W자 P1 만들어가면서 괜찮죠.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IONQ 보면 아이고 뭔가 똑같은 한 시간인데 레가티도 아이고 왜 이러냐. 여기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 차트보다도 거래량 느낌이 상당히 틀리죠. 그쵸? 지금 똑같이 퀀텀데이를 앞두고 지금 보면 QBTS와 QMCO가 서로 용호상박으로 대결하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 캐시 플로우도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캐시 플로우는 전반적으로 다 비슷해요. 지금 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멤버십 영상에서 네 종목을 압축해서 알려드렸습니다. QBTS, QMCO, 그 다음에 IONQ, 그 다음에 레가티. 그리고 오늘 여러분 아시다시피 QBTS라는 종목이 놀라지 마십시오. 지금 애프터마켓 오늘 종가 기준으로 46.89%를 상승했습니다. 와, BTS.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물론 공부방에 들어왔다고 모두 다 이런 수익을 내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근데 이 학생이 좀 그런 걸 지켜주고 싶어서 제가 어디에서는 누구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저는 이 학생을 보면서 참 고맙다는 말씀을 꼭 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믿고 따라와 주었기 때문에. 믿고 따라와 주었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 물어봤습니다. 손절 라인은 생각하고 있었니? 했더니 네, 물론이죠. 그동안 손절하지 못해서 먹은 것을 다 토해냈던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손절 라인도 정확하게 준비하고 들어갔다고 합니다. 뉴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면은 테슬라를 또 봐야죠. 그렇죠? 우리의 테슬라 직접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저는 이제 가르치는 자로서 되게 뿌듯함을 느낍니다. 자, 보시면 테슬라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 그렇죠? 250불에서 살짝 밀렸지만 it's okay. 괜찮습니다. 자, 오늘 미시간대 소비심리 지수가 발표가 됐잖아요. 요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전국 소비자들의 심리가 2년 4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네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여파로 향후 인플레이션 기대치도 3개월 연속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미시간대는 미국 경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자신감을 반영하는 소비자 심리 지수가 이번 달 57.9를 나타냈다고 밝혔는데요.
지난달 지수 64.7보다 크게 낮아진 데다 지난 22년 11월 이후 2년 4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인 63.2도 크게 밑돌았는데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집계를 관장하는 이에 따르면 현재 미국 경제 상황에 큰 변화가 없지만 개인 재무나 노동시장, 인플레이션, 사업 환경, 증시 등 다양한 경제 측면에서 미래에 대한 소비자들의 기대가 악화됐다며 경제정책의 잦은 변동은 개인의 정책 선호도와 관계없이 소비자들의 미래 계획을 어렵게 만들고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은 앞으로 물가 상승률이 지금보다 더 높아질 것이라고 여기는 것으로 나타난 거죠. 1년 뒤에 기대 인플레이션은 4.9%로 한 달 전보다 무려 0.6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이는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빠르게 상승했던 지난 2022년 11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지난해 12월 2.8%에서 올해 1월 3.3%, 2월 4.3%, 3월 4.9%로 빠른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와, 수치가 참 어마어마하네요. 다시 한번 12월은 2.8, 1월은 3.3, 뭐 앞자리가 계속 바뀝니다. 2월은 4.3, 3월은 4.9. 0.5포인트 이상의 이례적으로 큰 기대 인플레이션 상승세가 3개월 연속 이어졌다고 평가를 했는데요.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도 크게 상승했습니다. 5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연 3.9%로 2월에 3.5% 대비 0.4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 이 같은 장기 인플레이션의 증가폭은 1993년 이후 가장 큰 월가 증가폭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장은 와우, 눈이 부실 정도로 그린장의 모습, 아마 올해 들어서 최고의 그린장의 모습을 보여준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오늘 트럼프가 입 막고 있었습니다. 트럼프만 조용하면 된다니까요. 트럼프 관세 이슈가 잠잠하자 증시가 일제히 반등에 성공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스퀴즈 장세입니다. 이게 전형적인 스퀴즈 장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퀴즈 장세가 때로는 추세 전환의 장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니까? 스퀴즈 장세가 때로는 추세 전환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장을 조금 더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5.3%, 테슬라가 3.9% 급등하는 등 M7 빅테크가 큰 폭으로 뛴 덕에 기술주를 중심으로 상승세가 강했죠. 오늘 아침에 우리 기억했잖아요. 테크주가 2등이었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길라잡이 역할을 저희가 충분히 해드립니다. 미국의 소비심리 후퇴, 예상 인플레이션 급등은 투자자들의 저가 매수 의지를 꺾지 못했습니다. 나올 거 다 나왔다 이거죠. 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악재보다도 불확실성입니다. 근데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 게 아니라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시장이 확인한 거죠. 3대 지수는 초반부터 저가 매수에 힘입어 상승세를 탔고 후반으로 갈수록 강세 흐름이 강화되었습니다. 기술주를 중심으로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와우.
M7 빅테크 종목들이 상승 흐름을 주도했습니다. 주가 호재로 작용하는 GPU 기술 컨퍼런스 GTC를 17일에서 21일 여는 엔비디아가 특히 두드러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어저께 제가 7편의 영상을 올리고 정말 죽다 살아났거든요. 그냥 저녁도 못 먹고 푹. 근데 말입니다. 얼마나 뿌듯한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올려드렸기 때문에 뒷북치는 영상은 누구나 만들죠. 하지만 어제 분명히 올려드렸습니다. 엔비디아 GTC 1부, 2부. 그리고 어제 영상 듣고 바로 멤버십 가입한 분들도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축하드립니다. 주식 잘하려면 결단력과 추진력입니다. 또 듣기 싫은 사람은 가시라니까 왜 자꾸 와서 그래요. <laughs> 자, 테슬라는 3.87% 급등한 249.98달러로 장을 마쳤습니다. 테슬라 목표 주가가 또 낮아졌고 테슬라는 미국 무역대표부에 보낸 서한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에 맞선 외국의 보복 관세 표적이 될 것이라 우려했지만 투자자들은 저가 매수에 나섰습니다. 애플은 닷새 만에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애플 색깔이 조금 이렇게 좀 어두틱하잖아요. 그죠? 여기 보이시죠? 네. 마소는 2.59%, 메타는 2.97% 급등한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아마존도 2.10%. 와우. 끝. 하지만 오늘은 여러분 양자 컴퓨터의 날이었습니다. 전날 디웨이브가 분기 실적을 발표한 것을 계기로 양자 컴퓨터에 대한 기대감에 다시 불이 붙었고요. 돌아오는 GTC 이벤트에서 목요일 날 양자 컴퓨터 데이가 됐잖아요. 그렇죠? 자, 파이퍼 샌들러는 양자 컴퓨터의 미래가 현실이 됐다고 높게 평가했습니다. 디웨이브는 46.89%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폭등한 10불 15달러로 치솟았고요. 디웨이브는 이번 주에만 여러분 96% 폭등했어요. 와우. 와우. 리게티는 28.23%. 와우. 와우. 퀀텀 컴퓨팅은 29.15%. 아이온큐도 16.99. 아이온큐 제일 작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아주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남들이 뭐라 하든 우리 미주놀 갑시다. 여러분 미주놀만큼 정말 균형 잡힌 시각의 분석과 보도를 해드리려고 몸부림치는 채널 없을 거요. 저희는 무당 채널이 아닙니다. 하지만 양심과 조회수 빨아먹고 사는 채널도 아니에요. 가끔씩 저희한테 아이고 무슨 구독자 4만 불짜리가 뭘 까불어. 안 까불어요. 저희는. <laughs> 조용히 수익만 챙기지. 국제뉴스입니다. 하마스가 미국계 인질 5명 석방을 제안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심리전이라고 맹비난하고 있는데요. 미국이 받을 것 같지요. 그렇죠? 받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때 아닌 부정선거 논란이 계속 일어나고 있네요. 트럼프는 이에 대해서 부정선거 관여자들은 감옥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글쎄요. 갑자기 뜸만 하면 부정선거. 관타모의 불법 이민자 3만 명 수용.
라는 어떤 기사가 떴는데 무슨 말이냐면 최대 3만 명의 미국 불체자 수용시설로 쓰일 예정이던 쿠바의 관티아모 미 해군 기지에 현재 이주민이 한 명도 남아있지 않다고 팍스뉴스 방송과 일간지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를 했네요. 보도에 따르면 자, 트럼프 대통령 지시에 따라 지난달 초부터 미국 본토에서 쿠바 관타모 해군 기지 구금시설 및 이민자 수용센터로 옮겨졌던 277명은 모국으로 귀국하거나 미국으로 재이동했답니다. 엥? <laughs> 이건 뭐야? 따라서 이민자 시설은 텅 비었대요. 지금 미국으로 재송환된 40명은 루이지애나행 항공기를 탔던 것으로 파악이 됐고요. 이건 또 뭐야? 미국 당국자들은 또 더 많은 이민자를 태우고 도착할 추가 비행기가 현재 예정된 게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1월 말 우리는 그들, 즉 서류 미비자들이 돌아오는 것을 원치 않는다면서 최대 3만여 명의 이민자를 관타나모 내에 수용할 수 있도록 준비하라고 당국에 지시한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한 언급과는 다른 상황이다. 미국의 언론들은 불과 한 달여 만에 관찰된 상황 변화의 이유에 대해 명확히 확인하지 못했다면서도 관타나모 내 열악한 이민자 수용 환경을 그 배경 중 하나로 지시를 했습니다. 와우. 느낌 이제 딱 오죠. 이게 보여주기식 조금 분위기였던 거지 이렇게 실제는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실제 미국 저희 캘리포니아에서도 붙잡았다가 계속 풀어주는 일들이 계속 일어났거든요. 그걸 왜 붙잡지? <laughs> 일단 뭔가를 보여주긴 해야 되니까. 자, 캐나다 신임 총리가 어떤 방식으로든 우리는, 여기서 우리는 캐나다입니다. 미국의 일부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못을 꽝꽝꽝 박았습니다. 트뤼도는 질질 짰지만 나는 결코 울지 않겠다. 이 말을 하진 않았지만 그가 보여주는 강한 캐나다 총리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젤렌스키는 러시아가 평화 노력을 방해한다면서 미국의 강한 압박, 미국이 강한 압박을 가해야 된다고 했는데, 자, 우리가 또 하나 좀 조심해서 지켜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푸틴이 일단 거절했잖아요. 한 달짜리 휴전은. 그거는 젤렌스키한테 뭐 좀 재무장할 기회를 준 거다. 과연 푸틴이 말을 듣지 않을 때 트럼프는 푸틴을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이거 곰곰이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렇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녁 때나 내일 또 신속한 속보가 나오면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미주놀은 5살 됐습니다. 2020년부터 저희 채널이 시작이 되었고요. 하루에도 쉬지 않고 5년 동안 매일매일 5편의 영상이 올라갔고요. 가장 5년 동안 꾸준히 우상향하며 성장한 채널은 아마 저희밖에 없을 겁니다. 여러분, 믿으셔도 됩니다. 저는 주식을 제일 잘하는 유튜버는 아니지만 주식 공부를 제일 많이 하는 유튜버고요. 그리고 저희 공부방의 100여 명의 학생들이 팀장의 신이 내린 촉에 대해서 점수를 주고 있기 때문에 A반과 챔피언 같은 경우는 지난 5년 동안 저와 함께 공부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저 믿고 VIP 멤버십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거 딱 가입하시고 난 다음에 요거 공부방 지원이니까 띡! 띡! 벌써 지금 우주 8기 다 모아졌는데 제가 일부러 좀 더 좋은 학생들로 8기 기술을 꾸리려고 지금 계속해서 더 받고 있는 거거든요. 저 믿고 한번 공부방 지원해 주시면 여러분에게 오늘 초반에 읽어드렸던 그 학생 못지않은 회복하는 모습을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저 믿고 한번 가시죠. Let's go!